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됩니다. 430년이란 긴 시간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익숙해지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처음 애굽에 들어갈 때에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 생각했겠지만 어느덧 애굽 사람들처럼 말하고 생각하게 되었겠지요. 이런 변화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애굽 왕 바로에게도 나타났습니다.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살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는 자신의 백성이라 생각하게 되었지요. 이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하신 말씀은 출애굽 사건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 내 군대 이스라엘을 내놓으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묵상하게 될 10개의 재앙이 시작되는 것이죠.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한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자신의 백성이라 생각했지요. 내 땅에서 거주하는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 내 백성이기 때문에 빼앗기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스라엘을 풀어주지 않았습니다. 바로가 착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애굽 땅에 산다고 해서 결코 자신의 소유가 아닌데 잠시 그 땅에 거하는 것뿐이지 영원히 그곳에 살지 않을 텐데 말입니다. 우리도 종종 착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벌었다고 해서 내 돈이 아니고 내가 지금 건강하다고 해서 이 건강이 영원할 것도 아닌데 우리가 착각하기 쉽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10개의 재앙으로 바로의 착각을 바로잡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뿐만 아니라 애굽의 모든 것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지요. 착각하지 않아야겠습니다. 내게 허락된 시간이 하나님의 것임을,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임을 말입니다.